야, 이 안에서 들어가서 찍으면 안 되겠지? 해후소. 예, 이, 이 옛날식 화장실이지. 맞나? 우측 수세시. 예, 이거는 수세시로 다 바뀌었구나. 예. 오, 또 나무. 오늘 나무 되게 크다, 야, 이거. 음, 가기대에서 시민, 가, 가기대에서 관리하는 게 같다. 원산지, 한국, 중국, 간상용. 음, 그냥 봐라, 이 말이지. 근데 생각보다 크게 넓지는 않네, 여기가. 여기에 보면 딱 소원 비면서 돌 쌓고, 이 혼자 와서 떠드니까 심심하다, 진짜 이거. 이, 어, 다음부터 누구 저랑 같이 가실 분. 음. 여기에 약수터도 코로나 때문에 이용 중지구나. 물이 안 나와요, 물이. 지금 아마 이 전국에 있는 그 사찰의 그 약수물도 전부 다 이게 안 나올 겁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는 뭐야, 이거. 개구리다. 도망갔다. 어, 손님들. 어, 나타났다, 개구리. 목이, 저리가. 어, 개구리. <laughs> 우연히 찍힌 개구리. 야, 개구리도 오랜만에 본다, 야. 야, 여기도 한 삼십 분 돌아다니니까 내가 돌아다닐, 돌아다닐 데가 없네.
남쪽 바다에 떠 있는 곤명은 그 진산을 지리상으로 하는데 수백 리 흘러 곤명 북쪽에 봉우리를 맺은 봉명산에 절을 세웠다. 문창후 최치원, 어, 최치원 유명한 사람이죠, 그죠? 음. 토항소 격문을 지었던 사람. 어, 당나라에서 어, 이 최치원은 육두품이죠, 육두품. 육두품인데 그 당나라에 일찍 유학해가지고 거기서 토항소 격문을 어, 지었는데 이 항소라는 사람이 일으킨 난을 중국에서는 그 항소의 난이라죠. 그거를 어, 진압하자, 토벌하자는 내용을 적은 글이 토항소 격문. 그 공을 인정받아서 최치원은 어, 당나라에서 높, 어, 큰 벼슬 합니다. 그랬는데 예, 신라에 와가지고 어떻게 됐어? 이 육두품이라는 그 한계 때문에 한직으로 밀려나 버리죠. 음. 신라 지증왕 사 년 계미년에 절의 역사가 시작. 이름은 영학사. 선덕여왕 때 다솔사. 문무왕, 어, 당나라를 몰아내고 어, 완전한 삼국통일을 이룩한 문무왕. 어, 원교대사에서 삼창 이름을 용봉사. 신라 경문왕, 헌강왕, 도선대사 나오죠, 그죠? 아까 말했던 도선대사. 공민왕의 왕사 보제존자 나홍해건이 정축하여 크게 만들었다. 이렇게 다섯 번을 지나오다가 임진왜란 때 반이 불타고 말았다. 그러니까 반을 다시 새로 지었다는 거지, 이거는. 그러니까 어, 완전체가 아닙니다. 완전체. 그로부터 백육십오 년이 지난 후 숙종 조선시대네. 어, 비석을 세운 연도는 천칠백사 년이고 육이오 육이오 전쟁 또 한번 불났구나. 다솔사, 마늘다, 그늘일소, 질사. 어, 이제 다 봤다. 볼 게 없다, 이제 대상.
엄마니 반매움이 이게 노래는 아니겠지. 자, 예, 내가 첫 번째 간 곳이 여기 칠경 사천읍성 명월. 두 번째 간 곳이 여기 선전이성 벚꽃이 되는 거. 오늘 세 번째로 요게 봉명산 다솔사에 왔습니다. 이제는 그렇게 뭐 역사적으로 어, 해볼 건 없는데 이제는 어, 또 진주로 한번 가야겠네. 이제는 어, 백천사 약사 와불 백천사. 그렇게 뭐 저기는 국외서원도 있고 각, 각산산성, 각산산성 한번 생각해 봐야겠네. 각산산성. 그 다음에 어, 세종대왕 태실지가 있다. 단종 태실지 저기도 있지. 아, 근데 더워서 이게 <laughs> 가기가 힘들다. 이게는 다솔사 차 역사관이구나. 자, 이제는 그래서 하산. 원래 이런 데 올 때는 여기까지 차 타고 오면 안 돼. 재미가 없어. 그래서 내려가야지. 아, 그래서 올라오고 그래서 내려가야지. 이 여기에 다녀온 사람들 후기를 보면은 대부분이 뭐라 적혀있냐면은 차를 밑에 주차하고 올, 걸어서 올라올 걸 이라고 적혀 있어. 분명히 그네들도 <laughs> 원래는 그랬을 거야. 에이, 뭐 보게 있겠나 하면서 하면서 그래놓고 차 타고 올라가면서 아 이렇게 생각하지. 근데 또 다른, 다른 데 가봐. 똑같이 한다. 또, 또 밑에서 어? 차 세우는 게 아니고 <laughs> 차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갈 거야, 막. <laughs> 그 사람들 다 그 특징이야. 맨날 후기는 그런 말 적어놔. <laughs> 웃기지. <laughs> 참 간사한 거야, 간사한 거. 응.
이게 걸어서 거의 언덕배기인데 한 오백 미터 걸어서 올라왔나? 이게 그렇게 평평한 건 아닙니다. 이게가 내가 요렇게 올라왔지. 금혈봉표라. 다솔사터가 명당으로 알려지자 세도가들이 사사로이 묘를 쓰려고 하자 스님들이 상소를 올려 임금, 임금이 어명으로 다솔사 도랑에 혈을 금하게 한 표석이다. 어금혈봉표. 저기구나. 어금혈봉표. 천팔백구십 년 고종 강무 이십오에 어명을 받들어 경상도 진주관아 곤양 읍성에 세웠다.